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오늘 제가 수집한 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디스플레이, 동전 디스플레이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선물 받은 거고 이것도 선물 받은 거예요. 사실 제가 그 구입은 하지 않습니다. 저는 이제 약간 좀 올드한 사람이라 종이 홀더하고 캡슐 넣어서 보관하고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제가 좀 이제 맞더라고요. 근데 지금 수집하신 분은 또 생각이 틀려요. 하나하나의 동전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방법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 아마 그 공간적으로 보면 종이 홀더나 캡슐에서 통에 보관하는 게 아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시각적으로는 전혀 그렇진 않거든요. 이렇게 나는 이제 여기서 공간적으로는 좋아도 시각적으로 뭐 하나 보기가 쉽지가 않죠. 하나하나 꺼내서 보든지 해야 되니까요. 그렇지만 이렇게 하나씩 해놓고 진열장에 세워두면 굉장히 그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 크기도 다양해서 얘는 이제 500원짜리보다 좀 더 큰데요. 요런 거 사이즈, 이거 크라운급. 크라운급은 좀 이렇게 움직이긴 하거든요. 작은 동전 4개를 넣으면 아주 컴팩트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시현수님이 선물해 준 거, 이건 유승용님이 선물해 준 건데, 이 돋보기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돋보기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그 안에 있는 동전들이 굉장히 돋보입니다. 뭐 지폐도 이렇게 껴서 다이소 같은 데 사셔가지고 지폐도 이렇게 껴놓고 오면 굉장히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그러고 오늘은 GS에서 그 동해 어경석님이 보내주셨는데요. 예, 태극기입니다. 국가보훈처하고 GS하고 조인트해서 나온 건데요. 아, 이거는 그 안에 꽉 껴있나 봐요. 아, 이렇게 빠지네요. 예. 예. LH농협 GS 국가보훈처에서 조인트를 해가지고요. 예. 끝까지 기억하는 국민이 되어주세요. 끝까지 책임지는 나라가 되겠습니다. 6.25 참전용사 전사자를 모신함에 태극기를 도포하고 경의를 표하며 묵념할 때 우리의 시선이 닿는 태극기의 모습을 담아 끝까지 찾아야 할 태극기가 탄생했습니다. 라고 합니다. 이렇게 예, 태극기. 이게 계속 이렇게 보은 척하고 해서 나왔었는데 아마 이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끝났고 또 나올지도 모르죠. 나올지도 모르는데 일단은 이제 예, 끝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건 빈펠님이 주셨는데요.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이건 어경석님이 예, 동해에서 보내주셨고요. 수집을 하다 보면 도움을 받을 때도 있고, 제가 또 나가서 만날 때 또 제가 준비해간 또 선물을 드리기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자기 수집품이 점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혼자 수집하면 절대 완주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드는 비용들이 워낙 점점점 갈수록 커지거든요. 근데 그 비용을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아마 서로 교류하면서 제가 드릴 건 드리고, 예, 받을 건 받고 해서 교환이 아마 최고의 수집의 그거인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. 오늘 디스플레이 하는 것들 예, 한번 사셔가지고 한번 해보면 디스플레이 해보면 아마 동전 수집에 대한 그런 각 눈으로 보는 시각적인 거나 예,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 해서 좀 보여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디스플레이하고 예, 동해에서 온 예, 태극기, 빈펜이 주신 태극기를 예, 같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감사합니다.